여러분, 아침 어떻게 시작하고 계신가요? 혹시 커피 한 잔으로 때우거나 그냥 굶고 하루를 시작하진 않으신가요? 사실 아침 한 끼가 하루의 컨디션을 결정합니다. 무심코 넘긴 아침이 몸의 리듬과 마음의 에너지까지 바꿔버리죠. 오늘은 아침에 먹으면 좋은 건강 밥상, 하루를 맑고 활기차게 만들어주는 식단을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따뜻한 시작 현미죽 한 그릇. 아침에는 속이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가운 음식보다 따뜻한 현미죽이 좋습니다. 현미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줘 에너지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하루에 첫 끼로 따뜻한 현미죽 한 그릇. 그 한 숟가락이 위장을 부드럽게 깨워주고 몸을 천천히 깨어나게 합니다. 여기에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를 조금 넣고 드셔보세요. 자연이 주는 완벽한 아침 에너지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 단백질의 왕 달걀. 아침엔 단백질이 꼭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달걀은 완전 단백질이에요. 몸이 필요로 하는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죠. 달걀 한 개면 포만감은 오래가고 뇌는 더 빨리 깨어납니다. 아침에 반숙 달걀 한 개. 그 단순한 한 입이 여러분의 집중력과 활력을 채워줄 거예요. 삶을 땐 너무 익히지 마세요. 노른자가 살짝 부드럽게 흐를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피로를 풀어주는 초록 반찬나물. 시금치, 미나리, 콩나물, 브로콜리 같은 제철 나물들. 이 초록빛 반찬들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몸속 피로를 풀어줍니다. 특히 시금치는 철분과 엽산이 많아 혈액순환을 돕고 빈혈을 예방해요. 숙주나물은 속을 시원하게 하고 브로콜리는 면역력 강화에 좋죠. 아침상에 나물 한두 가지, 그것만 있어도 비타민 보충은 충분합니다. 살짝 데쳐서 간장, 참기름, 깨소금으로 간단히 무쳐보세요. 그 담백한 맛이 하루를 맑게 열어줍니다. 네 번째, 두뇌를 깨우는 등푸른 생선. 아침 생선은 생각보다 훌륭한 에너지 식품이에요. 고등어, 연어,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두뇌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학생이나 직장인이라면 아침 생선 한 토막이 집중력의 비밀이 될 수도 있어요. 전날 저녁에 구워두고 아침엔 살짝 데워서 반 토막만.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다섯 번째, 장을 깨우는 두유나 요거트. 아침의 장은 아직 잠에서 덜 깬 상태죠. 이때 찬 우유나 얼음 커피로 자극을 주면 속이 불편해지기 쉽습니다. 대신 따뜻한 두유 한 잔 혹은 부드러운 플레인 요거트를 추천드려요. 두유의 식물성 단백질은 부드럽게 흡수되고 요거트의 유산균은 장을 깨워줍니다. 단, 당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세요. 무가당 요거트에 견과류나 꿀을 살짝 곁들이면 맛과 건강 두 가지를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비타민 충전소, 아침 과일. 아침 과일은 비타민과 수분을 한 번에 보충할 수 있는 최고의 간식이에요. 사과는 아침의 약이라 불릴 만큼 소화에 좋고, 바나나는 포만감이 높고, 귤이나 키위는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단, 공복에 과일만 먹는 건 피하세요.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식사 후에 소량, 디저트처럼 즐기는 게 가장 좋아요. 단순하지만 이 조합 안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만 챙겨도 몸의 리듬이 안정되고 피부가 맑아지고 하루가 훨씬 가볍게 느껴질 거예요. 건강은 거창한 보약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나를 위해 준비한 따뜻한 밥 한 그릇에서 시작됩니다. 아침 한 끼가 하루를 만들고 하루가 인생을 바꿉니다. 오늘 아침, 내 몸이 기뻐할 음식을 선택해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하루를 바꿀 겁니다.